안녕하세요. 은지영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이제 새로운 단원입니다. 우리 닮은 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우리 도형 말고 사람들끼리 조금 닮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 주로 어떨 때 닮았다라고 표현하나요? 눈이 비슷한데? 또는 뭐 하관이 비슷하네? 아니면은 목소리가 비슷하다. 너 그래서 유재석 닮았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하잖아. 그럼 이제 사람들 말고 이 도형은 우리가 뭐를 보고 아, 너네들은 닮은 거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지 우리 닮은 도형에 대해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울 내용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앞서 이야기했다시피 야, 그래서 닮은 게 뭔데? 너랑 나랑 도형이지만 우리 도형의 눈이 닮았어. 우리 도형은 코가 있어서 우리 도형의 코가 이렇게 할 수 없잖아. 그치? 도형은 눈, 코, 입이 없으니까. 그러면 이 도형이 어떨 때 우리가 닮았다라고 이야기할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그 닮은 도형의 성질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엄마를 닮으면 엄마의 성질을 닮니? 아빠의 성질을 닮니? 뭐 이런 식으로 이 도형에서도요. 아, 너네들이 닮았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요. 어떤 성질들이 있는지 하나씩 알아봅시다. 자, 먼저 우리 닮은 도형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앞서서 선생님이요. 어떤 상황을 딱 이제 이야기할 건데 예를 들어 선생님 놀러 갔어. 바다로 놀러 갔어. 아, 너무 예뻐 주변이. 그래서 선생님이 셀카를 딱 찍었어. 선생님 셀고거든요. 셀카고자. 근데 이제 셀카 딱 찍었어. 아, 근데 찍고 나서 봤더니 여기 뾰루지가 하나 있는 거야. 너무 진짜 극혐. 진짜 막 이 뾰루지 때문에 이 사진을 망치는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어플을 켜서 이 뾰루지를 지우고 싶어. 봐봐. 그럼 선생님 얼굴이 이렇게 빵떡으로 이렇게 있었어. 이렇게 있고 선생님 앞머리 없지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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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 이게 선생님이야. 이게 난데 아씨 여기 뾰루지가 있네. 또는 선생님 이제 여기에 이렇게 이에 고춧가루가 다 껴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아, 근데 이게 너무 극혐인 거야. 그래서 선생님 이미지 관리해야 되니까 뾰루지라고 치자 얘들아. 이 뾰루지가 이렇게 있었어. 근데 뾰루지를 지우고 싶어서 선생님이 어플을 킨 다음에 얘를 어떻게 할 거냐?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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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대해서 이 얼굴이 이렇게 <laughs> 커졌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이게 지워야지. 그래서 얘가 샥샥샥샥샥샥샥 지웠어. 어떻게? 착착착착 이렇게 지웠어 얘들아. 이제 이 뻐드렁니도 지우자. 샥샥샥 지웠어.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돼? 선생님 이제 어디 올리고 싶은데 SNS 올리고 싶은데 너무 크게 올리면 너무 이제 왕부담이잖아. 그치? 그래서 다시 어떻게? 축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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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 이렇게 하면 다시 약간 좀 덜 부담스럽게 나오겠죠. 그래서 선생님이 뿌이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딱 찍었을 때 뾰드럽게 지우고 다시 축소한 다음에 탁 올리면 되는 거잖아. 그치? 자, 이렇게 닮은 도형이다라고 우리가 도형에서 이야기하려면 얘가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다시 얘가 나오잖아, 그치? 아, 그러니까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완벽하게 합동이 된다? 그럼 우리가 닮은 도형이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도형의 닮음이라고 한다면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어떻게? 얘네들이 합동이 되네? 그러면 너네 닮음이야. 그래서 정말 대표적인 예가 도형은 아니지만 진짜 뾰루지 지우는 거, 어플 뭐 이런 것들도 생각할 수가 있고요. 진짜 많이들 봤을 거야. 아마 그 러시아 인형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마트료시카라고 이렇게 열면 또 나오고 열면 또 나오고 막 이런 인형들이 있어. 그런 것들이 대표적인 닮음 도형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그러면 우리가 닮은 도형이다라고 이야기하려면 평면이 될 수도 있고 입체가 될 수도 있죠. 2D가 될 수도 있고 3D가 될 수도 있잖아요. 그치? 그래서 어쨌든 우리 오늘은 평면 도형, 입체 도형 두 개 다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닮음 도형이다라고 이야기할 때는요. 일단은 닮음인 관계에 있을 때 우리가 닮음 도형이라고 이야기하려면 일단 얘네들 용어들을 조금 기억해야 돼. 얘네들을 확대했을 때 딱 겹쳐지게 된 그 점을 우리가 대응점, 합동이랑 똑같겠죠. 그 다음에 얘네들 확대했을 때 겹쳐지는 각, 대응각. 확대했을 때 겹쳐지는 편, 대응편이라고 이야기할 건데요. 이 용어들은 우리 친구들이 합동에서도 한번 봤으니까 막 그렇게 거부감이 있지 않을 거야. 아, 대응점 뭐야, 진짜 완전 개어려워. 막 이러진 않잖아, 그치? 대응점, 대응각, 대응편 이 용어들이요. 합동에서뿐만 아니라 닮음에서도 나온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얘네들은 기호를 어떻게 쓰냐? 야, 너네들이 닮음이다. 우리 합동일 때는 착착착 이거였잖아, 그치? 닮음일 때는요. S를 거꾸로 이렇게 거꾸로 눕혀놓은 것처럼 이렇게 쓸 거다라는 거. 근데 마찬가지로 합동에서 그랬었던 것처럼 대응점의 순서를 맞춰서 써주지 않으면은 탈락이야. 그래서 대응점, A의 대응점이 D네, B의 대응점이 E네, 이런 식으로 대응점의 순서를 맞춰서 적어줘야 된다라는 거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좀 중요한 건 이거. 항상 닮은 거. 얘네 둘만 나왔다 보면 너네 무조건 닮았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게 이게 너무 중요하고요. 시험 문제도 진짜 제일 자주 나와. 뭐냐, 어떤 두 원, 얘네들은 항상 닮았어. 왜냐면 반지름의 사이즈만 달랐을 거 아니겠니? 그 다음에 두 정다각형, 뭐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이런 애들 있잖아. 정사각형들끼리 항상 닮음, 정오각형들끼리 항상 닮음, 이런 상황이에요. 그 다음에 두 직각 이등변 삼각형, 요거는요 90도, 45도, 45도잖아. 그래서 항상 닮음. 그 다음에 중심각의 크기가 같아야 돼. 그럼 부채꼴. 예를 들어서 중심각의 크기가 100도, 100도인 부채꼴. 이런 애들끼리 항상 닮음이다 라는 거. 평면 도형이 조금 많죠. 입체 도형에서는 구. 얘들아 농구공 아니면은 그 비치볼 있잖아. 물놀이에서 쓰는 거. 바람만 <laughs> 불면은 이 사이즈가 조금 달라지죠. 이제 두 구는 항상 닮은 도형이고요. 마찬가지로 두 정, N면체, 뭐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이런 애들 있잖아. 걔네들끼리 정팔면체끼리 닮음, 정육면체끼리 닮음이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이 닮음 도형을 조금 몇 개 갖고 왔는데, 얘는 정삼각형, 정삼각형인데요. 한 변의 길이가 얘는 4고 얘는 6이네. 그래서 우리가 이따가도 한번 이야기할 거지만 한 변의 길이가 4고 6이구나. 그럼 얘는 닮은 비가 4대 6이다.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낸다면 2대 3 닮음이다. 이렇게 표현할 거야. 그러면 이 두 번째, 얘네들 두 원인데 반지름이 9고 15네. 그럼 얘네들도 항상 닮음이고 어떻게 된다? 얘는 닮은 비가 어떻게 되냐? 9대 15. 그러면 3대 5 닮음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거야. 근데 입체 도형의 닮음 이렇게 정육면체나 9 이런 애들도 역시 닮음 도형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요. 이 닮음 도형의 성질, 이렇게 평면 도형에서 두 도형이 닮았다라고 이야기하려면요. 일단 닮은 도형이다라고 이야기했을 때 뭐가 똑같냐? 일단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다라는 얘기야. 만약에 얘들아 여기가 2고 여기가 3이었어. 그럼 얘는 지금 2대 3 닮음인 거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여기가 20이었다 쳐보자. 그럼 얘는 항상 30이 된다. 그러니까 이 길이비가 일정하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렇게 만약 1대 10, 1대 10 요렇게도 우리가 또 성립하겠죠. 그리고 대응 각의 크기는 얘는 비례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같아요. 똑같아요. 대응 각의 크기. 그래서 정삼각형은 60, 60, 60. 큰 것도 60, 60, 60 이런 거 생각해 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얘네들 닮은 비, 대응변의 길이의 비가 닮은 비다라는 얘기야. 아까 제가 선생님이 얘 2, 3으로 놓고 20, 30으로 놨잖아. 그러면은 닮은 비는 어떻게 되는 거야? 2대 3이다라는 거야. 근데 그러면 2대 3은 여기 대 20대 30 요것도 성립해요. 근데 얘가 2대 20은 3대 30 이렇게 해도 성립하겠죠. 근데 닮은 비를 얘기하려면 요거 대 요거로 가야 돼. 지네끼리 얘기해주면 안 된다. 지네끼리 지네끼리 이렇게는 닮은 비가 아니다라는 거. 2대 3 닮음 이런 식으로 표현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입체 도형도 마찬가지겠죠. 입체 도형도요. 얘네들 대응되는 모서리의 비가 일정하다라는 게 포인트고요. 이 대응되는 면이 있지. 얘네들끼리 지그들 면끼리 닮음, 또 앞에 보이는 뭐 요게 자기네들 면끼리 또 닮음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입체 도형에서도 마찬가지로 대응되는 모서리의 비가 닮은 비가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요, 닮음은 확대하거나 축소했을 때 합동되는 거. 그 다음에 얘네들 사이즈의 비가 닮은 비라고 우리는 표현할 거다. 그 다음에 닮음 도형을 표현할 때 어떻게 한다? S자 거꾸로 눕혀놓은 기호로 표현한다. 여기까지 기억한 상태에서요. 자, 문제 한번 가봅시다.
자, 아래 그림에서 삼각형 ABC랑 삼각형 EDF가 닮음일 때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나와. 문제가요. 얘가 딱딱 얘가 그냥 그대로 늘리면 되지 않게 약간 살짝 돌려야지, 돌린 다음에 확대해야 조금 이제 닮음이 될 수 있는 것을 딱 찾아질 수 있게끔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얘네들요 조금 얘를 돌려서 여기다 쓰든가 얘를 돌려서 여기다 쓰든가 써가지고 조금 알아볼 수 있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은요 EDF를 여기다가 똑같이 한번 조금 사이즈 크게 이렇게 한번 그려볼게. 삼각형 ABC랑 삼각형 EDF가 닮음이라며. 근데 얘는 DEF 이렇게 보이니까 선생님이 이렇게 좀 돌렸어요. 그 다음에 각 A랑 대응각은 여기 여기잖아. 그치? 근데 각 E의 크기 얼마래? 여기가 60도래요. 그럼 각 A의 크기도 60도겠다. 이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30도니까 여기도 30도. 그럼 나머지는 90도네. 이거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요. 선분 EF의 길이가 16cm래. 그리고 나서 봤더니 닮은 비가 어떻게 되니? 12대 16이니까 3대 4를 만족하네. 그러면 6대 요것도 3대 4를 만족해야 되니까 여기는 어떻게 될까? 8cm가 되겠죠. 또는 얘가 1대 2네. 그럼 여기도 1대 2를 만족해야 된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1, 2, 3, 4, 5번 가볼게요. 자, 1번 A는 60도 각 A 맞는 말. 두 번째 각 D는요 90도 역시 맞는 말. 세 번째 선분 DE는 8cm 역시 우리가 구해놨고요. 각 B 대 각 D는 3대 4가 아니라 아니야 둘 다 90도야 라고 이야기해 주셔야 되겠죠. 4번 틀린 말이고요. 마지막 5번 선분 BC 대 선분 DF. 선분 BC 대 선분 DF도 역시 3대 4를 만족하겠다. 닮은 비니까 그치? 그래서 원하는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항상 닮은 도형인가 모두 골라라 라는 거 우리 많이 했었지. 두 정사각형 항상 닮음. 두 이등변 안 돼. 뭐가 되니? 두 직각 이등변만 돼요. 두 직각삼각형 이런 거 하면 돼. 90, 60, 30일 수도 있고 뭐 90, 45, 45일 수도 있잖아. 그치? 두 직각삼각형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쵸? 그다음에 두 원기둥 이것도 안 돼요. 얘는 어떻게 지금 원기둥이 뚱뚱한 원기둥일지 날씬한 원기둥일지 모르잖아. 그치? 4번 안 되고요. 두 정 N면체, 중, 두 정, <laughs> 다 발음 이렇게 안 되니? 정다면체 이런 것들 다 닮으면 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그쵸? 그래서 원하는 항상 닮음 도형인 거 찾아내라. 정답은 1번, 5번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겠죠? 자, 두 번째 문제였고요. 자, 세 번째 갑니다. 자, 다음 그림에서요. 두 삼각형 닮음이래요. 근데 A, B, C, D, E, F. 아, 이번에 너무 고맙게 이렇게 그대로 딱 보이게끔 나왔어요. 자, 그래서 내가 닮음비가 4대 3이래. 그러면은 4대 3, 4대 3을 다 만족해야 되는 거야. 그랬을 때 삼각형 DEF의 둘레의 길이를 다 찾아내라. 그럼 얘들아 4대 3 만족하려면요. 지금 여기 7에 대응되는 요거에 대응되는 대응변 어디니? 요거가 되겠죠. 그럼 선생님 편의상 요거 X라고 놔볼까? 그러면 7대 x는 어떻게 된다? 4대 3. 그러면 4x가 21이네. 그러면 x는 얼마? 4분의 21 이렇게 찾아낼 수 있겠고요. 자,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요 길이 한번 구해봅시다. 요거 선생님 편의상 이번에 y라고 놔볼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9대 y는 4대 3. 9대 y는 4대 3. 그러면 4y가 9, 3에 27. 오, 그러니까 y는 4분의 27 이렇게 되겠네요. 문제에서는 얘네들의 둘레의 길이를 다 구하래요. 그럼 둘레의 길이 구해주면요. 6 더하기 x는 4분의 21, y는 4분의 27이었어요. 요거 계산하면 얼마니? 48, 4분의 48. 4분의 48은 12. 그럼 6 더하기 12잖아. 그치? 얼마? 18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삼각형 DEF의 둘레의 길이 얼마? 18cm 이렇게 찾아내시면 되는 겁니다. 닮음비를 이용해서 대응되는 대응 변의 길이 한번 구해봤고요. 자, 마지막 문제 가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는 사실 너희들을 위한 선물이야. 왜냐? 왜냐면 선생님이 너희들가 100% 장담하는데 구의 겉넓이를 까먹은 친구가 엄청나게 많을 것 같아서. 구의 겉넓이 공식 뭐였니? 4파이 r제곱. 요 애들 이거 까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사실 더 중요한 건 구의 부피야. 구의 부피는 3분의 4 파이 r 세제곱. 이것도 진짜 너무 중요하니까요. 둘 다 까먹으면 안 됩니다. 자, 어쨌든 두 구의 닮은 비가 2대 5래. 근데 구B의 반지름의 길이가 10이래. 그러면 선생님이 구A의 반지름의 길이를 편의상 RA라고 두자. 그러면은 2대 5는 RA 대 두 번째 구의 반지름 대 걔가 10이래. 그럼 끝났네 뭐. 5 곱하기 RA가 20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9A의 반지름의 길이는 얼마? 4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근데 우리 이제 구의 겉넓이 까먹어가지고 못 구하는 친구들이 많잖아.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럼 4파이 곱하기 4의 제곱 계산해주면 어떻게 되겠니? 64파이 이렇게 되겠죠. 겉넓이는 어떻게 되니? 단위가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64파이 제곱 센티미터. 항상 이것도 이제 파이 빼먹어가지고 틀린 친구들도 많아서요. 선생님이 한번 가지고 와본 문제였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우리 오늘 닮음이 뭔지 한번 배웠는데요. 사실 오늘은 살짝 워밍업이었고 다음 시간부터 진짜 이 닮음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저렇게 이렇게 할 거니까요. 오늘 배웠었던 내용들 꼼꼼하게 복습하셔야 되겠죠? 선생님이랑은 다음 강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수고 많았어요. 안녕!